보라미 티비.
신비가 초대해서 왔는데 정말 뭐가 많구나. 어, 이건 도깨비 배트. 우와, 이건 세 개나 있네. 오, 진짜 고스트들이 엄청 많다. 신비가 이제까지 다 모은 고스트들인가 봐. 응? 이건 신비 아니야? 신비야, 너 거기서 뭐해? 아리야, 나 좀 꺼내줘. 어떻게 된 거야? 아니야. 신비가 날 놀려가. 그것 때문에 내가 저기 가뒀다 아이가. 아, 정말? 뭐라고 놀렸길래? 아, 억수로 화났으니까 절대로 풀어주지 말 그래. 어? 어? 금비가 너 절대로 여기서 꺼내주지 말라는데? 안 돼, 안 된다고. 얼른 꺼내줘. 아휴, 골치야. 어떻게 꺼내주면 되는데. 저기 보이는 신비 요술 요요를 한번 꺼내봐. 음, 이거? 이거 말하는 거야? 그래, 그걸 어서 해봐. 음, 이렇게?
위대하고 멋지고 잘생긴 얼짱 도깨비 신비님의 시대다.
이거 말하는 거야? 이 신비 요술칩을 끼고 한번 해봐. 자, 열고
요술칩을 넣어봐.
신비 요술칩을 얍, 됐다.
빙글빙글 도깨비 회오리.
어, 이게 뭐야? 오싹오싹 스티커 색칠놀이? 이걸 색칠해야 내가 나갈 수 있다고. 그래? 한번 열어볼까? 스티커들이 있고, 그리고 귀신 소개, 그리고 캐릭터들이 나와 있는데 어떤 걸 색칠하면 되는 거야? 음, 잠깐만 내가 한번 지켜볼게. 어떤 거냐면 바로 그래, 이거야! 이거? 이것만 색칠하면 돼? 그래, 여기 요괴들이 다 모여있잖아. 이 페이지를 색칠하면 요괴들의 힘이 합쳐져서 날 여기서 뺄 수가 있다고. 오호, 그렇구나. 알았어. 내가 이거 색칠해줄게. 음, 그럼 뭐부터 색칠해볼까? 그래, 살색으로 색칠할 수 있는 부분 다 색칠해보자.
응? 근데 아무 일도 안 생기는데? 신비 너도 그대로고. 왜 안 열리지? 하리야, 저기 있는 금비 요요를 한번 꺼내봐. 금비 요술 요요? 이거 말하는 거야? 맞아. 알았어. 꺼냈어. 이걸 뭐? 아, 아까처럼 이렇게 하면 돼?
언니야, 오빠야, 친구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금비랑 한번 신나게 놀아보지. 언니야.
근데 아무 변화도 없는데. 오, 요술칩이 생겼다. 그중 하나를 껴서 해야 된다고. 그래? 어, 뭘 껴야 되지? 간철? 금비? 방어? 이동? 아, 알겠다. 신비, 넌 지금 바깥으로 이동해야 되니까 이동칩을 끼는 거야. 자, 음.
해제. 요술칩을 그래. 이동의 요술지. 오늘은 어디로 가볼까?
자, 이제 한번 해봐야겠다.
나온다! 도깨비 손잡이. 예! 달리기가 차원의 통로. 예! 나온다! 순간이동의 요술. 예!
어, 어, 빛이 난다, 빛이 나! 와, 열렸다, 열렸어! 신난다! 야호! 탈출 성공이다! 하리야, 진짜 진짜 고맙다. 어, 신비야, 난 그럼 먼저 가볼게. 쌩! 아, 쟤가 왜 저러지? 먹고! 신비 너 어째 탈출했나? 도망가자! 거기 안 서나! 멈춰라! <laughs> 오늘의 퀴즈! 오늘 신비가 이 고스트 아파트에 갇혔는데요. 고스트 아파트에 가둔 사람은 누구일까요? 일 번 구하리, 이 번 강림, 삼 번 금비. 정답을 댓글에 달아주세요.
칠해야지. 예쁜 보라색 머리.
색칠 끝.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여기를 누르면요, 구독이 되고요. 여기와 여기를 누르면 다른 재밌는 영상을 볼 수 있어요.